노인이 된다면 가장 먼저 걱정되는 것, 건강이고요. 생활비도 필요합니다. 또 가능하면 일할 수 있을 때까지는 계속 일하고 싶은데요. 이천이십육 년 정부 예산에 이런 것들이 담겨 있습니다. 이번 대통령의 국회 예산안 시정연설 중에서도 정부는 어르신들이 살던 곳에서 불편함 없이 노후를 보낼 수 있도록 지역사회 통합돌봄을 전국으로 확산시키고 노인 일자리도 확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안녕하세요. 인프런트 타이거입니다. 백 세 시대에 과연 나의 노후는 준비되어 있습니까? 걱정거리가 많다면 내년 노인에 대한 예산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먼저 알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노인에 대한 건강 예산, 그리고 돌봄이 필요한 분들 돌봄 예산은 얼마만큼 편성되었는지, 일자리나 소득 보장과 관련된 예산, 여기에 추가적으로 안전과 관련된 예산 어떻게 편성되었는지 하나하나 확인해 볼 텐데요. 오늘 이 내용도 꼼꼼히 체크하셔서 내가 받을 수 있는 것들이 있다면 내년에는 꼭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어르신 맞춤형 스포츠 강좌가 새롭게 신설될 예정입니다. 만 육십오 세 이상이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는데요. 운동, 스포츠를 하고 싶다면 내년 예산 꼭 기억해 두시고 우리 동네 주민센터에서 어떻게 모집하는지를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운동하시는 분과 운동하지 않는 사람 두 가지가 차이가 난다고 하는데요. 일단 운동, 스포츠를 하게 되면 신체적으로 건강할 수밖에 없고 또 많은 사람들과 만나기 때문에 정신건강 차원에서도 많은 도움을 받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국가적으로도 노인들이 건강하면 건강할수록 장기적인 차원에서는 의료비 절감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개인도 좋고 나라 입장에서도 장기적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좋은 정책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 예산이 내년에 반영된다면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분 약 백만 명 정도 된다고 하는데요. 우리나라 노인 인구 천만 명이 넘었으니까 그중에서 약 십 퍼센트 정도가 혜택을 볼 수 있는 겁니다. 오늘 이 정보를 알고 계시는 분들은 내년에 운동하겠다, 스포츠 강좌 듣겠다 생각하시고요. 가깝습니다. 주위에 있는 공공체육시설이나 복지관에서 운영할 예정이니까 어르신 맞춤형 스포츠 강좌 만 육십오 세 이상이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하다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또 하나입니다. 돌봄인데요. 많은 분들은 나이가 들면서 여러 가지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건강하지 않은 분들은 병원 신세를 진다든지 아니면 요양원으로 들어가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 그렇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내가 살던 곳, 그리고 만약 간다 하더라도 살던 곳과 가까운 곳에서 병원을 가고 싶다 또는 요양원을 가고 싶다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기준 육십오 세 이상 고령 인구는 천이십사만 명이었는데요. 이천삼십 년이 되면 베이비 부머 세대입니다. 이분들이 후기 고령 인구, 그러니까 노인들 중에서도 뒤쪽 후기에 해당된다. 칠십오 세 이상으로 가게 되고요. 이천오십 년이 되면 고령 인구 비율 전체 인구의 사십 퍼센트가 될 것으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들 여러 가지 돌봄을 받아야 되는데요. 아파도 살던 곳에서 지내기를 희망하는 노인, 그러니까 아프고 불편해도 평소 내가 살던 집에서 지내기를 희망한다, 살고 싶다. 노인의 오십육 점 오 퍼센트입니다. 거동이 불편해도 살던 곳에서 여생을 마치고 싶다. 이천이십 년 노인 실태 조사인데요. 자, 그래서 내년에는 노쇠하거나 장애가 있거나 질병이 있거나 사고가 났거나 이렇게 일상생활 유지 자체가 어려움이 있는 분들, 특히 노인인데요. 복합적인 지원을 필요로 하는 사람, 이분들을 대상으로 신청을 받아서 여러 가지 통합 돌봄 서비스를 전국적으로 확대하겠다는 겁니다. 본인이 확인해 두셔도 되고 부모님이 있다면 미리미리 아들, 딸도 이 내용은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지원 절차는 읍면동 어디 가서나 편리하게 신청할 수 있도록 하고요. 조사를 해보고 의료가 필요한지, 요양이 필요한지, 돌봄이 필요한지 이런 것들을 종합 판정해 보겠다는 겁니다. 지방자치단체 그리고 전문기관, 건강보험공단 이런 곳에서 함께 조사를 하게 되는데 이 부분은 물론 전국적으로 동일하지는 않습니다. 준비가 잘 된 지방자치단체는 예산이 투입되면 바로 시행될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곳은 조금 더 기다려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년이 되면 우리 동네 내가 살고 있는 곳에서는 이렇게 통합 지원을 실제 언제부터 하는지 주민센터에 문의해 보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시군구가 중심이 됩니다. 여기에서 서비스를 제공하게 되고요. 유기적으로 협력해서 그러니까 지방자치단체, 의료기관, 장기요양기관, 사회복지시설 통합 연계해서 지원해주겠다. 내년 예산에 담긴 겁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치매 환자 재산관리 서비스가 시행될 예정인데요. 국민연금공단 신탁 계약 기반 시범사업 칠백오십 명을 대상으로 합니다. 치매가 걸리게 되면 내 돈이 어디 있는지, 재산이 어디에 있는지, 얼마나 있는지 판단하기 어려워집니다. 이런 틈을 타고 치매 환자들, 치매 환자들 재산을 빼돌리는 범죄도 많이 늘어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치매 환자에 대한 재산관리 서비스도 내년부터 시행될 예정이니까 이 부분도 꼭 기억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건강한 노인들, 일하고 싶어하는 노인들이 많습니다. 생활비 때문에 일자리를 구하기도 하지만 일하는 것이 즐거운 분들도 많습니다. 내년 예산에는 노인 일자리가 백십오만 개까지 늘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년 노인 일자리 원하시는 분들은 올해 연말이 되면 아마 전국에 있는 지방자치단체에서 미리 공고가 뜰 텐데요. 내가 살고 있는 곳 주민센터에 연락해 보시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 육십 세 이상이면 지원할 수 있는 일자리도 있고 육십오 세 이상을 기준으로 하는 일자리도 있습니다. 대표적인 내용이 공익활동형인데요. 가장 많은 분들이 여기에서 활동합니다. 만 육십오 세 이상이면서 기초연금을 받고 있다면 신청할 수 있습니다. 한 달 평균적으로 약 서른 시간 정도 일한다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하루에 몇 시간 공익활동을 하면서 보수를 받는데 한 달에 평균 이십구만 원 정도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사회 서비스형입니다. 일하는 시간이 조금 더 많습니다. 한 달 평균 육십 시간입니다. 한 달에 칠십육만 원 정도 받을 수 있는 거니까 사회서비스형도 기억해 두시고요. 시장형 사업단, 그리고 취업 알선형, 시니어 인턴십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대부분의 노인 일자리는 읍면동 주민센터에서 신청하시면 되는데 온라인으로 신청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노인 일자리 여기 검색하시고 들어가시면 홈페이지가 나오는데요. 내가 살고 있는 곳이 어디냐에 따라서 신청할 수 있으니까 온라인에서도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는요. 국민연금 보험료 지원입니다. 소득 팔십만 원 미만 지역가입자가 전국에 칠십삼만 육천 명 정도 된다고 하는데요. 월 최대 삼만 팔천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국민연금 가입하지 않은 분들 노후 소득을 보장받을 수 없습니다. 국민연금 보험료도 부담될 수밖에 없는데요. 기준이 정해진 겁니다. 월 소득 팔십만 원 미만 지역가입자 칠십삼만 육천 명, 이분들은 한 달에 최대 삼만 팔천 원까지 국민연금 보험료를 지원받을 수 있으니까 내년 예산이 통과된다면 기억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또 하나입니다. 안전과 관련된 내용인데요. 노후 아파트 살고 계시는 분들 기준은 이천오 년 이전 아파트인데요. 화재 감지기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입니다. 페달 오조작 때문에 사고가 나기도 합니다. 브레이크를 밟아야 하는데 가속 페달을 밟아버려서 나는 사고, 급발진으로 생각할 수 있지만 페달을 잘못 인식한 겁니다. 멈춰야 될 때 오히려 가속을 해버리는 사고, 특히 노인들의 경우 오조작 사고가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혹시 택시 하시는 분들, 화물차 끌고 다니시는 분들, 고령 운수 사업자입니다. 이런 분들은 내년 예산에 방지장치 보급이 편성되어 있으니까 이 부분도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노인과 관련된 예산 어떤 것들이 편성되었는지 알아봤는데요. 앞으로 더 심화될 초고령 사회, 여기에서 지역사회 통합돌봄 서비스 전국적으로 확산될 예정이다. 미리 준비한 지방자치단체도 있을 것이고요. 아직까지 준비가 미흡한 곳도 있을 수 있습니다. 내가 당사자가 될 수도 있지만 부모님들이 당사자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주민센터 가셔서 상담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유익한 정보가 있었다면요. 오늘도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